몸에 좋은 식품인 줄만 알았던 검은콩을 이것과 함께 먹으면 암에 걸리고 치매에 걸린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건강에 좋은 검은콩도 최고의 궁합인 것이 있고 나쁜 궁합의 음식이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검은콩도 잘 먹어야 몸에 좋은 것이지요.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검은콩의 효능과 부작용, 검은콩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검은콩에 대한 모든 정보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황금건강박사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검은콩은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고 불릴 정도로 좋은 효능을 가졌는데요. 본초 강목에서 신장을 다스리고 부종을 없애며 혈액순환을 활발하게 해주고 모든 약의 독을 풀어준다 라고 기록되어 있을 정도로 이미 예부터 몸에 좋은 것으로 알려진 콩입니다. 미국 에프디에이는 발표문을 통해 콩 단백질은 혈액 속 총 콜레스테롤 수치와 나쁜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크게 낮추는 역할을 해서 급성 심근경색 등의 가능성을 크게 낮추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하루 평균 콩 단백질 이십오 지를 섭취하면 심장순환계 질환을 효과적으로 예방할 수 있다는 문구를 두유나 두부와 같은 제품에 표기할 수 있도록 허용했을 정도로 검정콩의 효능은 뛰어납니다. 이러한 검은콩의 효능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검은콩은 항암 효과에 좋습니다. 검은콩에는 노란 콩에 들어있지 않은 글리시테인이라는 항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검은콩 껍질에 풍부한 안토시아닌과 이소플라본 성분의 노화 억제 및 항암 효과가 일반 콩보다 사 배 이상 높아 암을 예방하고 젊은 신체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검은콩은 혈관 질환 예방에 좋습니다. 산삼의 주 성분으로도 유명한 사포닌이 검정콩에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고지혈증, 고혈압, 동맥경화 등을 예방하고 비만 체질을 개선하며 해로운 과산화지질 합성을 막아 혈관 내에 지질 성분이 쌓이는 것을 막아 혈관을 튼튼하게 만드는 데 도움을 줍니다. 셋째, 검은콩은 비만 예방에 좋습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는 블랙푸드를 많이 섭취하는 성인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에 비해 복부 비만 위험이 이십육 퍼센트 감소했으며 특히 검정콩을 많이 섭취한 성인 여성은 복부 비만의 위험이 이십구 퍼센트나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검정콩에 함유된 펩타이드 성분이 지방의 증가를 억제하고 지방이 몸에 축적되기 전에 빠르게 소화시켜 복부 비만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검은콩은 흰머리 및 탈모 예방에 좋습니다.
검정콩에는 모발의 주요 구성 성분인 시스테인과 두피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영양소인 비타민 D와 비타민 B 성분이 풍부해 모발 성장을 촉진시켜주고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혈액 공급을 도와 두피 악화 및 혈액순환 장애에서 비롯되는 탈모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다섯째, 검은콩은 피부 탄력에 좋습니다. 검정콩은 피부에 생기를 주고 노화를 막는 비타민 E와 불포화 지방산, 피부 콜라겐의 활성을 돕는 여러 물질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 피부가 탄력 있고 생기 있게 만들어줍니다. 여섯째, 검은콩은 신장 보호에 좋습니다. 검은콩이 피를 맑게 해주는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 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신장의 혈액 정화 기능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안토시아닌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혈액을 맑게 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을 몸 밖으로 배출하기 때문에 신장 기능이 나빠지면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인 부종을 빠르게 없애는 데에 큰 효능을 보입니다. 일곱 번째, 검은콩은 갱년기 증상 완화에 좋습니다. 검정콩은 식물성 여성 호르몬인 이소플라본이 빨리 흡수되도록 돕기 때문에 갱년기 여성의 건강에 좋은 음식입니다. 검정콩은 일반 노란 콩과 비교할 때 이소플라본의 양이 많지 않지만 체내 흡수되면 사 배 이상 강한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또한 이소플라본의 일종인 글리시테인은 노란 콩의 껍질에서는 발견되지 않지만 검정콩의 껍질에서는 일지당 오백이 검출되었기 때문에 폐경기 증후군 완화에 효과가 좋은 식품입니다. 여덟 번째, 검정콩은 뇌기능 활성화에 좋습니다. 검정콩에는 레시틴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뇌를 활성화시키고 대뇌 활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뇌 속의 신경세포에서 세포로 정보가 전달될 때 여러 가지 화학 물질이 관여하는데 그중 레시틴이 그 원료가 되어 뇌의 활동을 촉진시키기 때문입니다. 또한 뇌신경 전달물질인 아세틸콜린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적으로 사라지는데 레시틴은 이 물질이 감소하는 것을 억제해 기억력과 학습 능력도 발달시킵니다. 따라서 검정콩을 먹는 것은 뇌의 노화를 방지하고 치매를 예방하는 좋은 음식입니다. 그렇다면 검은콩의 부작용으로 무엇이 있을까요? 하루 검정콩 섭취량은 삼십오 지이 적당하며 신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과잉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또한 검정콩은 갱년기에 좋은 음식으로 과다 섭취 시 여성 호르몬이 과잉될 수 있습니다.
또한 검정콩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서 먹는 것이 좋으며 검정콩은 기본적으로 찬 성질의 음식이기 때문에 소화기관이 약한 분들도 섭취량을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암과 치매 예방을 위해 검은콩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검은콩과 최고의 궁합 음식은 미역입니다. 콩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은 항암 효과를 갖지만 많이 섭취하면 체내 요오드를 몸 밖으로 배출합니다. 요오드가 부족하면 갑상선이 호르몬을 잘 분비하지 못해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요오드는 미역, 다시마와 같은 해조류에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콩과 미역을 함께 먹으면 체내 요오드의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된장국에 미역을 넣어 먹거나 콩과 다시마를 같이 볶아 먹으면 맛과 영양 모두에 좋습니다. 두 번째, 검은콩과 최고의 궁합 음식은 부추입니다. 부추는 콩 발효식품인 된장과 궁합이 잘 맞습니다. 된장 역시 항암 효과를 갖지만 나트륨 함량이 높아 많이 섭취하면 혈압을 높이는 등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 경우 부추를 함께 섭취하면 됩니다. 부추의 풍부한 칼륨 성분은 나트륨이 몸속에 쌓이는 것을 막아주며 부족한 비타민도 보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검은콩과 최악의 궁합인 음식을 알아볼까요? 검은콩과 나쁜 궁합의 음식은 치즈입니다. 콩은 치즈와 어울리지 않습니다. 콩에는 인산이 풍부하고 치즈에는 단백질, 지방, 칼슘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콩과 치즈를 함께 먹으면 콩의 인산과 치즈의 칼슘이 만나 인산칼슘이 생성되는데 인산칼슘은 칼슘을 몸 밖으로 빠져나가게 해 칼슘의 체내 흡수를 방해합니다. 오늘도 검은콩에 대한 모든 정보 얻어가셨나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